레몬에는 어떤 효능이 있나? 우리 몸의 세포는 에너지와 물을 만들어내는 대사 과정에서 동시에 탄소, 요산, 활성산소 같은 독소도 함께 만들어냅니다. 즉, 건강한 세포조차도 대사를 할 때 독소를 생성하게 되는 것이죠. 다행히 우리 몸에는 이러한 독소를 해독할 수 있는 자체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간과 신장이 그 역할을 담당하죠. 하지만 문제는 현대인의 식생활입니다. 기름지고 가공된 음식, 잦은 음주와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간을 혹사시키고 신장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생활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대사로 생기는 독소조차 제대로 해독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몸속에 독소가 점점 쌓이게 되고 이 독소들은 결국 혈관을 막고 몸속 염증을 유발하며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독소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해답이 레몬입니다. 레몬에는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속 노폐물과 막힘을 뚫어주는 작용을 하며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진 비타민 C와 비타민 E, 그리고 셀레늄, 아연과 같은 항산화 미네랄이 풍부하여 몸속에 쌓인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